자, 어제 본 이천이십오 년도 자, 모의고사입니다. 모의고사. 그러니까 여기 문제를 보면은 이게 문제가 다 어려운 건 아니에요. 다 어려운 건 아니고 어려운 게 뭐 조금 있긴 하고 대다수는 좀 비슷비슷하거든요. 자, 그럼 보세요 한번. 일 번. 자, 뭐 쉽죠. 이가 세 개, 예, 삼 두 개, 오 하나. 이 세 개, 삼 두 개, 오 하나. 이 번이네요. 이 번. 자, 다음에 이 번 문제 보세요. 이 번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이 플러스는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예, 지워도 돼요. 이렇게 지워도 돼요. 그러면 써보면 이렇게 되죠. 자, 그럼 부호는 어떻게 돼요?
마이너스.
예, 마이너스예요. 예, 마이너스고 둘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더해야 돼요. 이렇게. 예, 일 번입니다. 마이너스고. 자, 삼 번은 삼 번은 일 번 문제랑 중복이 된 거예요. 근데 실제 시험 볼 때 이렇게 중복돼서 안 나와요. 그래서 십이를 소인수분해 하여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럼 이렇게 해보세요. 예, 이, 육, 예, 이, 삼. 그러니까 십이가 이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. 예, 이렇게 돼 있죠. 예. 그러니까 요 의미가 뭐냐면 밑이 이 똑같거든요. 그럼 이 지수에 있는 이 부분이 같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A가 이가 되는 거예요. 자, B는 얼마냐면 어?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원래 일이 있는 거예요. 일이. 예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곱해보니까 이 번입니다. 이 곱하면. 다음에 사 번 문제. 사 번 문제는 그냥 대입해서 하면 돼요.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일. 답은 칠. 예, 이, 삼, 육 더하기 일, 칠. 자, 오 번. 오 번은 뭐 흔하게 나오는 거죠. 음, 오엑스 마이너스 삼은 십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러면 자, 오엑스는 왼쪽에 넣고 십이하고 요걸 오른쪽으로 넘겨요. 오른쪽으로 넘기면 부호가 바뀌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오엑스는 십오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x가 오, 삼, 십오, 삼. 오, 삼, 십오, 삼입니다. 사 번이에요. 자, 육 번. 몇 사분면이냐? 뭐 육 번도 어려운 건 아니겠죠. 왜? 우리가 많이 본 문제는 아니지만 어렵지 않아요. x좌표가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? 이지요. 그러니까 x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는 마이너스, 여기 플러스, 여기 이쪽에 어디 있을 거예요. y도, y도 여기에 플러스죠. 그러니까 여기 어디 있겠죠. 이렇게. 이 점이 되는 거예요. 일사분면입니다. 일사분면.
이럴, 이럴 때는 그려봐야 되려나 감이 잘 안 와.
예. 그러니까 둘 다 플러스 아니에요? 예, 그려봐야 되는 건데, 예, x도 플러스 y도 플러스니까 여기에 만나는 부분이.
예. 아,
그러니까
일사분면에는 저 마이너스가 없어.
예, 여기에요.
네. 네.
자, 칠. 자, 쉽죠? 길이가 두 배로 커졌거든요. 그럼 각도 두 배가 되는 거예요. 삼 번입니다. 육십 도. 자, 팔 번. 엑스 육 제곱 나누기 엑스 제곱이니까 육 나누기 이에서 삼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. 예, x가 여섯 개 곱한 거고 두 개 곱한 거니까 결론은 약분을 해야 되죠. 약분을. 예, 약분하니까 몇 개가 되는 거예요. 예, 네 개 이렇게 되겠죠. 엑스 네 제곱. 예, 엑스 네 제곱이에요. 다음 문제 구 번. 구 번은?
아니, 꼭 이런 게 헷갈려. 이런 게 구 번이 잘 모르겠어요.
구 번이요? 예. 그러니까 이걸 정확하게 빨리 파악하셔야 되는데, 예.
근데 검은 점이 없잖아요. 검은 게.
이 같다는 게 아니잖아.
검은 게 없으니까 같다가 아니에요.
예.
그러니까 다 검은색이 안 되는 건 맞아요. 그런데 일, 이, 삼, 사 숫자를 보세요. 일 번하고 삼 번은 일로 돼 있고 이, 사 번은 마이너스 일로 돼 있죠. 예. 그러니까 일, 삼은 일부터 시작이고 이, 사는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풀어야 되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얘는 이거랑 똑같아요. 푸는 방법이. 그럼 x 놔두고, 자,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. 예, 일이 나온단 말이에요. 일이 나온 걸 찾아요. 그러니까 일 번 아니면 삼 번인데 여기서 기준이 누구라 그랬어요? 일이에요, 이거예요?
일이 일이네요.
일이 아니라니까 이게 기준이에요.
근데 여기 이게 화살표가 이렇게 돼 있잖아.
아니, 아니, 이, 이걸 봐야 돼. 이게 기준이에요.
그렇게 돼야 돼요?
항상 왼쪽이 기준이에요. 예, 이게 기준이 아니에요. 이걸 자꾸 보니까 이거, 이걸 기준으로 했을 때 일보다 큰 거예요, 작은 거예요?
예, 예. 일보다 큰 거네, 그럼?
아니야, 이게 기준이에요.
작은 거?
예, 작죠? 이쪽이 작잖아요.
아, 그쪽이 기준인데 작다고?
예, 작으니까 여기 일로 해서 작으니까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. 작으면 왼쪽, 크면 오른쪽.
아, 작으니까 왼쪽으로 가는구나.
예.
근데 지금 삼 번의 그림이
약간 감이
네.
일서부터 영을 지나서 이렇게 왔으니까 여기까지는 해도
그렇죠. 아니, 아니, 그건 신경 쓸 필요 없고, 작으니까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. 작으니까.
일단은 이쪽으로 간 것만 체크해라고.
예, 일 번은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안 돼요. 그리고 실제로 일 번에 그 일, 이, 삼, 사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. 색깔 칠한 게. 그래서 일 번에 이를 만약에 넣으면요, 안 맞죠? 이를 넣으면 안 맞아요. 근데 삼 번에 영이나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맞아요, 이게. 예. 그래서 삼 번이에요.
문제가 나왔어요.
그러니까 이거는 자, 우리가 기출문제에 나와 있단 말이에요. 그거를 계속 풀어보면 돼요. 한꺼번에 여러 개를.
근데 여태까지 검은 점을 기준으로 해라서 검은 점만 봤는데 여기 검은 점
아니, 검은 점은 눈이 있을 때. 눈이 있을 땐 검은색.
눈이 있을 때만 검은 거야.
예, 눈이 없어요, 지금은. 예. 자, 열 번째. 삼의 배수에 눈이 나올 확률은 그랬어요. 그러면 주사위가 여, 여섯 개거든요. 육분의 해놓고 삼의 배수는 뭐뭐예요?
삼
삼, 육 두 개죠. 삼, 육 두 개. 그러니까 약분해보세요. 약분하니까 이렇게 되죠. 네, 삼분의 일, 일 번입니다. 자, 뒤에 넘겨서 십일 번. 자, 이 또 나왔네요. 그림이 안 나오고 y절편 뭐냐 그랬는데, 자, y절편은 뭐예요? y축에서 만나는 점이에요. 그러니까 x에 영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. 영을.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? 영 넣었더니. 그냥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. 영 넣었더니. 요건 계산하면은 영이 되니까. 그래서 사 번입니다. 사 번.
아, 마이너스 삼이에요?
예, 십이 번. 엠엔 길이 구하라 그랬거든요. 그러면 중점을 연결했단 말이에요. 엠엔은 에이비의 중점이 M이고 에이씨의 중점은 N이에요. 그 M이라고 쓴 이유는 자, 영어로 중점이 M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쓴 거예요. Middle of point, mid point 이렇게 돼서 그래요. 그럼 십이의 반이 답이 되는 거예요. 반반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번이에요. 자, 십삼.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에이비, 에이씨 같으니까. 그럼 B각은 몇 도예요? B각.
B가 육십오.
똑같지.
예, 육십오 도예요.
육십오고 여기는, 여기는 오십, 꼭지점은 오십,
밑각이 둘 다 같거든요. 그러면 육십오, 육십오, 육십오 하면 백삼십이에요.
네, 오십이에요.
그러면 X는 오십 도예요.
네.
자, 십사 번.
수학은 그냥 볼만해.
십육의 제곱근을 구하면, 예?
근데 여기가 좀 마이너스 플러스가 왜 이 번에 이 번.
자, 십사 번의 그 제곱근은 뭐냐면요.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걸 찾는 거예요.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거. 그럼 뭐예요? 사 제곱하면 십육 되죠?
예.
근데 이 번이에요. 마이너스 사 제곱해도 십육이에요. 예, 이게 제곱근 뜻이에요. 정의.
그래서 이 번이 마이너스 플러스 기준은 있어야 돼요?
예, 이 번이에요. 일 번이 아니고. 예. 그러니까 이 번에 써있는, 써있을 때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럼 이거 읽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읽어요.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어요. 이렇게 돼 있는 것도. 마이너스 플러스 사도. 근데 대체적으로는 이렇게 써요. 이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써요. 그리고 이 얘기 뭐냐? 사, 마이너스 사 이렇게 두 가지예요. 두 가지를 한꺼번에 쓸 거예요. 그래서 이 제곱근의 정의가 그거예요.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거. 이게 제곱근 정의예요. 자, 십오 번은 전개하라 그래서 전개? <clears throat> 그러면 x제곱하고 전개를 하니까 이하고 마이너스 이 곱하면 얼마예요? 예, 마이너스 사죠. 마이너스 사. 그러니까 이 번. 예, 전개할 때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이거 일 분도 안 걸려요. 천천히 하면. 자, 십육 번 또 나왔죠? 답은 사 번이죠. 예, 이 넣으면 영이 되잖아요. 마이너스 삼 넣으면 영이니까 이 넣으면 영이 되는 거예요. 예, 많이 봤던 문제예요. 십칠 번처럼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. 바르게 계산하시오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내가 가장 쉬워 보이는 거 먼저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몇 번이 가장 쉬워 보여요? 정답은 사 번이에요. 루트 십오. 그런데 삼 번 보세요. 삼 번. 이 루트 삼 더하기 사 루트 이 계산할 수 있나요? 없나요?
계산 못해요. 루트가 다르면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. 루트 삼, 루트 이는 계산이 안 돼요. 이 번 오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은 오 빼기 이 하면 삼 맞거든요? 근데 루트 삼을 빼놨단 말이에요. 뒤에 루트 삼.
아, 루트는 숫자가 틀리면 안 되는 거예요?
예, 안 돼요. 삼 번은 계산 안 돼요. 그 다음에 일 번은 많이 봤던 거예요. 루트 팔 많이 봤던 건데 어떻게 하라 했어요? 제곱이 밖으로 나온다 그랬죠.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인데 이게 밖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냥 사로 나오는 게 아니라 했잖아요. 예, 이로 나와야 되지, 이로. 근데 그 문제지 보면 사로 나왔죠? 그래서 틀린 거예요. 이 루트 이인데 사 루트 이라고 돼 있잖아요. 사 루트 이가 사가 안으로 들어갈 땐 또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? 제곱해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냥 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 제곱으로. 자, 십팔 번 많이 봤던 문제죠? 직각 삼각형이 보인단 말이에요. 에이비씨가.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성립하면 육, 팔, 십 이렇게 돼요. 이 번. 예, 육, 팔, 십. 십구 번. 중심각이 백 도예요. 그 X각은 뭐냐면 원주각이에요. 문제에도 써있죠. 원주각이라고. 그러니까 몇 배 차이 나요? 반. 네, 오십 도 되겠습니다. 이십 번. 사인 A. 빗변분의 높이. 빗변분의 높이. 빗변이 B예요. B. 높이는 A. 일 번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보세요. 문제 어떤가? 자, 일 번하고 삼 번 중복돼서 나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삼 번처럼은 잘 안 나온다 그랬죠? 삼 번은 옛날 문제고 일 번처럼 더 나와요. 일 번처럼. 자, 그리고 음, 뭐 앞쪽에는 어려운 거 없고요. 예, 뒤쪽에도 보면은 십일 번에 보면은 이렇게 안 나오고 그림으로 나와요. 그림으로.
그동안은 그림으로 나오는 건 많았었잖아요.
예. 그래서 십사 번 보면은 십사 번이 처음 보는 문제죠. 이게 제곱근의 정의를 물어본 거예요. 제곱근의 정의.
이런 거는 없었던 거예요.
예. 그리고 십칠 번. 십칠 번은 따로따로 나오지. 일 번 따로, 이 번 따로, 사 번 따로 이렇게 나오지. 이렇게 네 개를 한꺼번에 해놓고 나오진 않았죠.
예, 고르란 거야.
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문제가 어렵진 않죠. 예, 요 정도 수준이에요.
이 정도 수준은 수학은 그냥 할 것 같아.
이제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를 또 보면 그때는 이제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. 예.